요 씨앗을 옮겨 심어 볼까 합니다. 텃밭을 만들고 이쪽으로 옮겨 심어 볼게요. 요렇게 옮겨 심어 봤습니다. 여기 거를요. 나중에 커가는 모습도 보여드릴게요. 여기도 텃밭을 만들고 모종들을 이렇게 다 옮겨 심어 봤어요. 여기서 이제는 한 달 정도 키우고 한 달 지난 다음엔 본밭으로 옮겨 심을게요. 지금은 비닐을 치워서 키울게요. 모종들이 여기 다 있어요. 요거는 요번에 옮겨 심었던 거고요. 요거는 지난번에 옮겨 심은 거예요. 여기는 고구마까지 들어있어요. 요렇게 네 개가 다 이제는 옥상으로 올라왔어요. 이렇게 해서 이제 비닐을 치고 키워볼게요. 그래도 나오는 게 보여요. 한 달 정도 지나면은 보일 것, 클 것 같아요. 요즘은 또 날씨가 너무 추워져서 더 못 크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비닐을 치고 마무리합니다. 한쪽도 더 있어요. 이쪽도 이렇게 비닐을 치고 마무리합니다. 이제는 모종들이 다 옥상으로 올라왔어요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